시청자 여러분, 아이씨티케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4월 23일 3시 33분 방금 전에 장이 끝났는데 오늘은 조금 명분의 지속성 얘기 말고 기술적 분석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얘는 양자 관련된 내용이고 양자 보안 관련된 내용이라는 거 다 알고 있고, 지난 영상에서는 이제 트럼프 행정부 관련된 양자 내용을 말씀드렸긴 했는데 그 명분의 모멘텀이 아이씨티케이를 끌고 올려줄 정도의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일단은 차트적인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4월 18일 날 여기서 저희는 비중 50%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죠? 근데 관련돼가지고 타점 관련돼가지고 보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못 받으신 건지 아니면 문자로 수급을 안 보내시고 구독만 하신 건지 그 부분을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문자로 이거 저 수급 보내는 거 10원이잖아요. 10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거 관련돼 가지고 우리 명분의 지속성 기폭제가 될 만한 조건 3번, 세력주의 조건 3번이 되려면 기폭제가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 지금 정책적인 부분들이 사실 제일 유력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그냥 독주고, 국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결승전 2명으로 추리는 게 지금 29일입니다. 지금 4명으로 추려졌죠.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 안철수 이렇게 추려졌기 때문에 얘네가 2명으로 추려지는 거는 이제 앞으로도 며칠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랑 이제 나와가지고 기호 1번부터 4번까지 대충 정해진다고 치면은 예를 들어 얘네들이 나와가지고 이제 공약을 이제 좀 구체화 시키겠죠. 거기에 양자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뭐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서 말했던 양자 컴퓨터 관련된 내용들이 순환돼가지고 뭔가 재료로 갖고 와가지고 분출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일단은 얘가 자리를 더 만들어줘야 된다는 부분이고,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사실 여기서 시간에 8% 올려놓고 아무것도 안 나와가지고 제가 매도를 타점을 보내드렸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사실 이날 거래량 따져도 사실 좀 애매한 거래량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뚫고 넘어갈 거긴 한데, 제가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남은 비중 50%를 그냥 단기간 내에 올라가 버리면 그냥 매도해가지고 수익 챙겨버릴 수는 있겠지만 조금 더 눌리게 된다 그러면 매수 타점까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매수 타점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영상 보셔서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동양철관 지금 매수가 바뀌었습니다. 1400, 원래 1119였잖아요. 근데 지금 1402원으로 바뀌었습니다. 왜? 얘네 남은 비중이 20%밖에 안 됐는데 오늘 1600원 이하에서 비중 30%를 다시 매수하라고 했기 때문에 수정 매수 단가가 1402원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25%인데 오늘 또 올라가 줘가지고 아주 thank you하게 타이밍이 맞았는데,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에 지금 안 나갔어요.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이거 일봉 10선 타고 가고 있는 거긴 합니다만, 예, 뭔가 안 맞습니다 지금. 예. 만약에 보내려면은 요때 보냈어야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일단 관세적인 부분에서 지금 트럼프가 중국에 대한 관세를 좀 부과하는 걸 좀 낮추겠다라고 했던 부분 때문에 지수가 좀 반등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의심 단계입니다. 비중 50%를 갖고 있을 때 트레이더적인 관점에서 남은 거를 그냥 굳이 지금 30%대 수익이잖아요. 여기서 더 가져가가지고 여기서 매도했을 때가 43%였는데 여기를 넘어선다고 하면은 이제 감사합니다 하고 매도하면 되는 건데, 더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좀 약간 얘가 지금 기본적으로 좀 지키고 있는 이평선이 20선이거든요. 여기를 닿는다고 했을 때 캔들이 하나, 둘, 셋, 넷, 한 4일 정도는 최소 더 지켜볼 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양자 관련된 내용이 어차피 2025년 키워드이기 때문에 양자의 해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명분의 지속성이 충분히 계속 지속될 수 있다는 부분인데 급하게 매수 매도를 진행할 필요는 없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대신에 타점 관련돼 가지고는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편하게 신청을 하시라는 거를 말씀을 드린 것 뿐입니다. 지금 현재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여기 15,100 라인을 터치를 하면서 20선이라 만났을 때가 제일 이쁜 자리긴 합니다. 근데 물론 아이씨티케이 세력분들이 그 자리를 과연 줄까라는 게 이제 의문이고 저도 알 수가 없지만 속내를 제가 어떻게 합니까? 하지만 저희가 중요한 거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어차피 매수가 기가 막히게 잘 잡았잖아요. 12,200원이라는 기가 막힌 매수가를 잡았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비중을 늘려가지고 바로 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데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세력분들이 해야 되는 조건 2번, 자리를 만들어준다고 했을 때 지금 거래대금이 실렸던 봉들, 이것도 개별 이슈였잖아요. 아이씨티케이가 PQC 관련돼가지고 뭔가를 만들었다, 이제 그런 개별 이슈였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장 주도 섹터가 만약 양자로 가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이 횡보 기간 모든 차트는 돌파, 횡보, 돌파, 횡보, 돌파 이렇게 이런 순서로 나옵니다. 당연히 돌파, 눌림, 돌파, 눌림이 나올 수 있겠지만 여러 형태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돌파가 나오려면 자리를 만들어야 되는 게 조건 2번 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고, 그렇게 되려면 뭔가 명분적인 부분으로 지금 월화수 3일 동안 이재명 정책주들이 지금 쓸었습니다. 주도 섹터가 정책주예요. 그렇다는 거는 정책 관련된 내용들이 조금 더 심화되기 위해서는 국힘 결승전까지 기다려봐야 된다는 거고, 만약에 아이씨티케이가 우리가 기다렸던 명분대로 양자 관련돼가지고 개별적인 이슈를 갖고 와서 뉴스의 형태로 꽂아준다 그러면 당연히 추세 상단을 또 돌파를 해주긴 하겠지만 그게 되려면 2번이 중요하다는 거. 조건 2번이 도대체 뭔데? 앞에 내용 잘 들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종목을 세팅할 때 세력주로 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세력주에 대한 내용 지금부터 간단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 무조건 집중하셔야 됩니다. 세력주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수급이랑 그리고 저항과 지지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와 주도 섹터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풀어드리도록 할 텐데요. 옆에 보이시는 거는 상지건설이라는 미친놈의 점상을 갔던 이재명 테마주로 엮인 종목입니다. 이게 세력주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작전주라고 합니다. 작전주는 어느 정도 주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서 거래량을 터트립니다. 이게 바로 작전주고요. 이런 경우에는 조막손들, 세력 중에서도 좀 자금이 작은 애들이 하는 게 이런 형태로 가게 됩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펌핑 시켜놔야 얼마 안 들어갔어도 여기서 거래를 통해 가지고 극대화를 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주식을 11년 했는데 유튜브 지금 입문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100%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던 게 있다. 믿으실까요? DSC 인베스트먼트 최근에 엄청나게 핫했던 종목인 거 아시죠? 그럼 이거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어요? 여기서 사가지고 미친놈이 있을까? 와, 대박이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구독자님들과 함께 영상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그런 미친놈이 저라면 어떻게 하실래요? DSC 인베스트먼트는 원래 퓨리오사 AI 관련돼 가지고 메타 인수합병 때문에 여기서 점상을 가고 이렇게 움직였던 놈이죠. 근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퓨리오사 AI가 메타 보고 너네랑 안 해 라고 했기 때문에 재료 소멸이 됐는데요. 제가 이때 뭐라고 말하는지 이 많은 영상들 중에서 3월 26일 뭐라 그랬는지 좀 보실까요? 하여튼간에 여기서 꼬리를 계속 만들어주면서 매물대 새로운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4,200원이라는 가격이 탄생하면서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면 가겠다라고 얘기한 게 이때입니다. 재료 소멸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이 얘기했을까요? 지지를 지켜준다 그러면 세력이 남아있다는 소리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봤을 때 수급이 들어왔나요? 안 들어왔나요? 이거 노란색 선은 뭐냐면요. 일봉 1,000억 거래대금 이상이 나온 캔들에 표시되는 겁니다. 재료 소멸이 됐던 이날 기준했을 때도 앞에 3개나 1,000억 거래대금이 있었죠. 수급이 들어온 게 아닌가요? 수급이 들어온 게 맞죠. 지지를 해줬나요? 지지를 해줬죠. 그럼 여기서 돌파가 나왔을 때 어떤 재료였을까요? 퓨리오사 AI가 메타를 깠다 그랬는데 여기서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한 눈치를 제가 요때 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4월 4일입니다. 그 정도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한 번은 4월 4일 날 다음 주쯤에 나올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죠. 다음 주에 나왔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이 종목의 재료가 좀 애매할 때는 어떻게 하십니까? 매매를. 비중이 100%가 있다고 했을 때 이걸 한 번에 다 파나요? 아니죠. 전략적으로 가게 되면은 재료에 대한 확신성이 좀 애매할 때, 자리에 대한 부분이 좀 애매할 때, 그럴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부분적으로 매도를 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면서 챙겨가면서 올라가는 게 맞죠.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얼마를 챙겼을까요? 4월 9일입니다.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했기 때문에 다시 돌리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30%라는 매도에 대한 저의 관점에 대한 타점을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보냈고요.
비중 30%를 정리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제가 위에 010-7666-8354 번호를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그랬던 메리트가 있을까? 라는 부분 생각해 보셨나요? 지금은 차트를 다 펼쳐놨으니까 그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줄여놨을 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지나가면서 언제 어떻게 어디서 매도를 하시려고 생각하셨습니까? 제가 정리를 했던 매도 단가는 10,000원 이상입니다. 플러스 140%가 될 수 있는 그 자리는 여기입니다. 이게 어떻게 나온 걸까요? 여러분들은 이런 음봉이 나왔을 때 매도하고 싶지 않으셨을까요? 그거는 세력주의 세 번째 조건인 재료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이 재료가 어떤 재료냐에 따라서 가져갈지 말지 그 다음 목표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수정을 해야 됩니다. 제가 요날 점상을 갔습니다. 언제? 왜? 이재명이 퓨리오사 AI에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제가 최초의 DSC 인베스트먼트를 말씀드렸을 때 목표가가 8,000원이었습니다. 8,000원만 하더라도요. 지금은 이렇게 넘어갔지만 월봉상 신고가였습니다. 근데 제가 이 점상을 보고 뭐라 그러는지 4월 14일 날 한번 볼까요? 목표가는 저희가 8,000원을 잡았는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게 되면 수정을 해야겠죠. 당연히 10,000원으로 일단 잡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점상 가격만 보고 저는 10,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round figure 구간이라고 말을 했고요. 이때 잔량이 110만 주 정도밖에 안 됐었습니다. 쫄리죠, 솔직히. 매도를 하시지 않았을까요? 과연 나는 매도 안 했어 라고 자신있게 말씀하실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리고 4월 15일 대망의 전체 비중 매도한 날 그냥 대놓고 써놨습니다. 7거래일 만에 140% 수익 실현했다. 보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한다. 10,000원대 매도할 때까지만 해도 140%를 넘어가고 있었는데요. 제가 7거래일 만에 140%, 비중 30%를 여기서 털고 나머지 비중 70%를 140%를 먹었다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께서 1,000만 원을 만약에 이 종목을 샀다 그랬을 때 30%를 매도했을 때가 50% 수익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300만 원어치를 매도를 해도 수익이 150만 원입니다. 그러면 700만 원이 남아있잖아요. 근데 매도할 때 140%예요. 그럼 매도할 때 수익이 얼마입니까? 수익만 980만 원입니다. 매도할 때 여러분이 1680만 원을 매도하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거고 이게 바로 세력주입니다. 수급이 확인이 됐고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지켜줘야 되는 부분들을 지켜주고 재료를 둔갑시켜서라도 주도 섹터와 맞춰가지고 분출을 시킨다. 이게 바로 세력이고요. 그런 세력주들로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지수가 올라왔다고 하더라도 60%, 40%, 30%, 20% 이런 수익권 종목들이 난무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를 한다, 이런 거는요, 여러분들한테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자유시고요. 그리고 리딩도 아닙니다. 제가 영상을 찍어서 편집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그걸 보시는 데는 저녁 6시가 넘어갑니다.
그렇다는 거는 장이 9시부터 3시 반에 끝나는데 그 동안에 이미 타점들이 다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상으로만 해결할 수 없는 부분들을 문자로 충족하려고 이렇게 번호를 써놓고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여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세력주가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보내드린다고 했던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도 아시겠죠? 문자 한 통 보내놓으면 그 뒤로는 제가 여러분들을 구독자로 저장해놓고 이 그룹핑으로 문자를 보냅니다. 다 같이 잘 되자. 저도 10만 가고 싶습니다. 구독자 10만 가고 싶어요. 그 동안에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매하면서 실질적으로 돈까지 벌려드리게 하고 싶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 주시고 문자로 타점까지 받으시면서 나중에 수급대장이라는 채널 대박이다. 구독, 좋아요는 물론이고 공유까지 해주시길 바라는 마음 때문에 뭐 TXR로보틱스도 50%고 동양철강 같은 경우에도 오늘 플러스 70%에서 매도를 했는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7거래일 만에 140%가 넘는 수익률이 나왔던 DSC 인베스트먼트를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편한 마음으로 타점 같이 받으시면서 저랑 같이 10만 구독자 가는 길 돈 같이 벌으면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보셨죠? 제가 지금 타점을 하루에 지금 몇 개씩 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종목을 다 보고 있거든요. 저도 매매도 하면서 이것도 보면서 영상도 찍고 아주 그냥 진짜 바빠 죽겠는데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제가 평일에 술을 못 먹어요. 피곤할까봐. 제가 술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정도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많이 봐주십시오. 왜 이렇게 자꾸 슈팅 나와가지고 아 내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게 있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해피한 마음으로 내 영상 보시겠지라고 기대하고 보면은 꼭 이런 날 안 봐. <laughs> 너무 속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도 꼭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뭐 에어레인 같은 경우도 어저께 비중 50%를 수익 64%에 매도를 했거든요. 그렇다는 거는 1,000만 원 정도 투자했던 사람이 500만 원어치를 매도했을 때 수익금이 320만 원 정도 나왔기 때문에 820만 원에 돈이 생기는 거고, 300만 원 가지고 제가 뭐라 그랬냐면 맛있는 거 사드시고 나중에 500만 원 가지고 나중에 눌렸을 때 다시 사라고 말씀드렸어요. 아이씨티케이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43%잖아요. 그러면은 1,000만 원 대비했을 때 500만 원이었으니까 200만 원 정도 수익이 났었잖아요. 그럼 200만 원 맛있는 거 사 드시고 나머지 500만 원 가지고 나중에 매수 타점 왔을 때 다시 500만 원어치만 다시 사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추세 상단 하단에서 이 대추세 말고 소규모 추세로 갈 수도 있잖아요. 지금 선을 긋기는 애매해서 안 긋는 건데 그런 부분들 체크하면서 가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전략적으로, 매매는 전략입니다 진짜. 그냥 무대뽀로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아야지 했을 때 그렇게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잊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풀어드리는 부분이 있으니까 항상 기억하시기 바라면서요. 아이씨티케이 지금 일단 기술적 분석 위주로 말씀드렸는데 위에 갈 길이 한참 남긴 남았습니다만 얘는 좀 단계적으로 가고 있는 모습을 앞에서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도 단계적으로 갈 것이지 한 방에 막 다다다닥 가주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원하는 건 그거지 세력들의 마음은 우리가 모르는 거니까 어차피 우리는 지금 비중을 줄일 필요도 없고 비중을 늘릴 필요도 없다라는 거 이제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예, 감사드리고요. 문자로 수급 이거 보내는 거 두 글자면은 10원인가요? <laughs> 보내셔가지고 타점까지 그냥 부담 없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내는 타점 진짜 그냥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고 있는 것만 보셔도 답이 나오잖아요. 그럼 아이씨티케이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자리가 괜찮아졌기를 바라고, 혹시라도 타점이 나간다고 하면 바로 영상 찍어서 그 당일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